우산도 없이 비를 맞고 있는 한 소녀.
사라지게 해주세요. 제발 딱 한 번만.
시험을 피해 어디론가 도망가고 싶다는 상상에서 시작된 타임슬립 사극 판타지. 윤두준, 김슬기 주연의 퐁당퐁당 러브입니다.
인간이냐 도깨비냐? 대체 네 정체가 무엇이냐?
임금이 말도 안 되게 잘생김.
저요? 저 그냥 고삼인데요.
고삼.
조선의 가뭄을 구하소서.
조, 조선이요?
하늘나이님이시여, 비를 내려 주옵소서. 비를 내려 주시옵소서.
제가요? 아, 사극 극혐 진짜.
그래, 이제 너희에게 이르노니 비를 내릴지어다.
그러십시다! 네, 너희에게 이르노니 비를 내려봅시다!
모아둔 물은 썩고 계곡은 말라붙었으니 조선 땅 그 어디에서도 생기를 찾을 수가 없구나.
조선? 국사에 나오는 그 조선? 대박이다.
이 창에 내리는 비, 이게 대체 무엇이냐?
아, 아, 저 뭔가 오해가 있으신가 본데 저는 그냥 진짜 고삼이에요. 제가 그냥 비를 통해서 미래에서 온 것 같은데.
미래?
네, 제가 생각해도 너무 멀리 와서 황당하긴 한데요. 이거는 그냥 비가 아니라 날씨 알려주는 어플 같은 거?
이 물건으로 날씨를 알 수 있단 말이냐? 아유, 어디 갔느냐? 여기 내리던 비.
껐는데요, 배터리 나갈까 봐.
과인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얘기하거라.
임금 전화 폐야! 저, 잠깐만, 잠깐만. 저, 저 미래에서 왔어요. 저 모르는 거 없어요. 저, 저 다 물어보세요. 국사도 잘하고, 조, 조선? 어, 태정, 태세, 문단세? 어? 아, 선생님! 저 수학 산수!
정말?
네. 삼, 사, 오?
아니, 학자 일곱이 삼 일은 꼬박 걸려도 틀린 문제를 네 어찌 이리 빨리.
어, 뭐 미래엔 고삼 되면 그 정도는 다들.
너 참 쓸모가 있을 듯 싶구나.
제가요?
산수 실력을 인정받은 수포자 단비, 비밀 교습을 시작한다.
팔 이라 하지 않았느냐?
팔 일이라 그랬거든요? 맞죠? 팔 일, 팔 일.
팔 일.
Come on, baby! 오. 여기가 심장, 기관들, 어, 그리고 여기 콩팥. 이건 안 떼가게 조심해야 돼요.
의학서 대령이요.
빛 에너지를 받아서 어, 힘.
에너지?
농서 농사직설 대령이요.
각 도의 감사와 주, 부, 군, 현 및 경중의 이품 이상에게 널리 나누어 토양에 따라 기후를 대비토록 하라. 그내 마침 그 자, 자맹을 나가려던 참인데 뭐 가는 길 같으면 같이 가든가.
마침 이라 읽고 일부러라고 쓴다.
태걸 시간 끝난 지 한참 됐는데.
아니 뭐 어때? 내 맘이지. 내가 임금인데. 응? 딱 기다려. 어명이다.
여기서 자면 입 돌아간다.
두준, 두준, 윤두준. 처음 느껴보는 떨림이다. 한편 존재를 들켜 위험에 처한 단비.
대역죄인을 대령하라!
중전마마를 능멸한 죄 당장 두 눈을 지져 오마 분시로 다스려야 마땅한 줄 아래요.
어찌 그 대역죄인을 지밀에 두셨는지 성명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람은 놀라운 지식을 지녔기에 과인이 환관 대신 곁에 두고 기후에 대한 비책을 강구하려 하였어. 그 측량의 방법 또한 그 사람이 알고 있어.
전하, 가뭄통에 죽으라니요. 지금이라도 기우제를 망치고 중전마마를 능멸한 그 일을 능지처참으로 다스려야 마땅한 줄 아래요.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그렇다면 가뭄엔 해를 탓하고 홍수 땐 비만 탓하며 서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야 옳소? 백성들은 마실 물도 없다는데 경들과 나는 금수저 고기 반찬에 국에 밥도 말아먹고 있지 않소. 그러니 가뭄엔 비를 대비하고 홍수 땐 그 물로 가뭄을 대비하는 것이 적어도 백성들이 지은 쌀로 녹을 먹는 우리가 해야 할 본분이 아니겠소.
백성을 위해 그토록 이로운 자라면 전하, 근본을 따지기 전에 그 실력부터 확실히 가늠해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해 없이 시간을 알아내라니. 조선 하늘 아래 해가 곧 시간이거늘. 가만, 일국의 해라면 이는 곧 과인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더냐.
이는 그 아이를 시험하는 척 덫을 놓은 것입니다. 전하와 전하의 집현전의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단비는 위기에서 벗어날 마지막 기회를 얻게 된다. 돼지 염통 들어간다.
시간을 충분히 벌어줄 것입니다. 그 아이라면 해낼 것이라 믿으니까.
비다.
비가 오면 떠나도 좋다.
전 비가 오면 돌아갈 거니깐요.
단비가 비를 몰고 왔다.
또 틀렸어.
물로 시간을 잴 수 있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한 교시에 한양동이 가득이길래. 나 살면서 죽을 만큼 뭔가 열심히 해본 적 없었어요. 최선을 다했는데도 못하면 그땐 내가 진짜 못난 걸까 봐 그게 겁나서 이번에 진짜 열심히 했는데.
인생의 최대 실패는 실패할까봐 두려워하는 것이다.
괜찮아.
나도 노력 진짜 많이 했거든. 근데 답이 없는 것 같다.
가지 마라. 너 떠나면 안 돼. 나를 가지 마라. 나는 네가 필요해.
보라는 수능은 안 보고 졸지에 조선시대 내시가 되어버린 단비. 단비와 임금은 과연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갈까요? 다음 편이 계속됩니다. 오늘의 드라마 리뷰, 오드리.